나쁜 생각이 일어나면 단지 마음이라고, 어, 대상이라고 이렇게 이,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스님.
음. 그래?
예, 예. 왜냐, 왜냐면은 그 일체가 다 대상이라는 그 말이 있잖아요. 그걸 연상을 하니, 그 연, 연, 연계를 시켜서 생각하니까 그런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 역시 이도령이 사는 장원급제한 이도령이 사는 마을에서 그 고을에서 살아야 돼. 아이고, 장원급제한 것 같으네. 내가 들을 때는 아주 좋아. 맞아, 맞아.
예, 예, 고맙습니다, 스님. 그리고요, 그, 눈으로 보이는 사물,
음, 음. 그러면 지금 모든 이제 그런 나쁜 생각이랄지 어, 안 좋은 생각이랄지 마음을 괴롭히는 생각들, 그런 마음들이 일어나면은 다 이제 대상으로 봐야 돼.
예, 예, 예. 그리고 지, 그, 눈으로 보이는 사람이나 나무, 자동차, 어, 이런 것들을 하나씩 사띠할 때는 나무다, 뭐, 뭐다, 뭐다 하지 않고 그냥 알아차리면 되고요.
음. 그렇지. 우리 저, 저 예산 보살님 잘 들으세요.
그리고 또 그, 아니면 또 그냥 마음속으로 안다라고 사물을 볼 때 안다라고 생각을 해주고, 생각을 해주면은 그것도 개, 개별적인 사물을 볼 때 그 알아차려야 되는 방법이 맞죠, 스님?
음.
음, 안다라고 해주는 건 좋아.
마음속으로 안다라고 생각을 해주고,
아는 것 이러면 좋지.
예, 그러니까 사물을 볼 때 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잖아요.
음, 음, 이렇게 안다, 안다를 보라고, 안다.
예, 안다. 예, 마음,
그러면 어, 그러면 마음 상태가 어때? 안다를 보니까 어때? 아직 그거 몰라?
그 집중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어이구, 역시 남원골. <laughs> 이도령이 왔어, 급제하고.
예.
음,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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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요, 그, 그 전체적인 풍경 있잖아요.
음, 어,
풍경을 눈, 눈으로, 눈으로 볼 때 사띠하는 방법이 하, 사진 한 판으로 보든지, 보는지 아니면은 그것도 안다라고 막, 그 생각해주고 보, 보면 되는 거죠, 선생님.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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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또 그러면요,
음,
하나씩, 사물을 하나씩, 그러니까 카메라나 뭐 화분이나 나무나 사람이나 집이나 이렇게 하나씩 볼 때야, 볼 때, 아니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풍경 보듯이 전체적으로 여러, 이렇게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때, 어, 들어온 것이라고 생각해주면 그, 사띠 하는 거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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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어, 맞지.
예.
들어온 것을 알아차리면,
어, 그러니까 볼 때 들어온 것이다 하고 생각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게, 그걸 알아차리, 그 생각을 알아차린다고 바꿔주면 더 좋아. 그 생각한 거를 알아차림으로.
예, 아직까지는. 그냥. 그, 하고,
들어온 거를 생각만 하지 말고 알아차린다 하면은 생각할 필요가 없고, 들어온 거를 그냥 알아차리면 돼요. 그냥 알아차리고, 알아차리고. 이게 알고, 알고 해도 돼. 알고, 알고.
개별적인 거나 전체적인 거나, 예.
어, 어, 알고, 알고.
감사, 감사합니다, 선생님.
오케이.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좌선시 그 긴장이 일어나가지고, 이 긴장도 번뇌잖아요, 스님. 번뇌니까 마음이 일어났구나. 이렇게 지혜를 써주면서 계속 긴장이 커지든, 커지는지 작아지는지 관찰하는 것이, 이거, 이것도 조사하는 것이죠, 스님.
그래, 맞아.
아, 아. 아, 그리고, 그, 마, 마지, 그, 한 가지만 더 좀 하고 싶은데요, 스님.
그래, 해.
그, 환청도 이미지라고 그러셨잖아요, 스님.
어, 그 아무것도 아니야, 이미지.
예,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어, 마, 마음이구나. 또는 아무것도 아니다.
어, 아무것도 아니다가 더 좋아.
예. 그, 그렇지 않으면 그냥 무시하든지요.
오케이, 오케이. 그게 더 좋아.
그죠? 또, 또, 똥 보듯이 하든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마음이다고도 하지 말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무시하고 똥 보듯이 하면 돼.
예, 예.
그게 용식한테만 해당되는 거예요.
예, 예, 알고 있습니다. 아, 저, 한 가지만 더 하면 안 될까요, 선생님?
너 해도 돼.
예. 예.
어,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예. 그, <laughs> 아니, 아니다.
내일 끝나도 괜찮아.
과, 과거에 안 좋은 기억이 일어나면요.
어, 편히 앉으세요.
그때 이제, 그, 예, 예, 선생님.
편히 앉으세요. 서두르지 말고.
예. 대학 다닐 때 교수님이, 어떤 교수님이 저를 안 좋게 생각하는 것 같이 여, 여겨졌, 여겨지더라고요.
음. 대학 때부터 그랬어.
예.
그 뭐, 저, 동상 사무실에서 맨날 그런다는 사람 많, 많았잖아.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예, 예.
어쨌든 얘기해봐. 어.
교수님이 나를 어, 안 좋게 생각하는 것 같아.
음,
그 교수님 수업 장면이 생각이 나요.
어, 나지.
근데, 어, 이런 생각은, 아, 이건 기억이니까 그냥 마음이 일어났구나 해줘도 되고, 아니면은 사띠에 도움이 안 되, 아, 안 되는 생각이니까 무시해버려도 되고.
음, 음. 아니, 그거는 그 마음이 일어났구나 하면 그 마음이거든.
예, 예.
그러면 마음은 사띠의 대상이 될 수가 있어. 그냥 그 대상이다라고 하면 그게 사띠의 대상이야. 그 지혜의 대상도 되고. 음. 그렇게 해서 그냥 그것이 없어지고 도망가 버리면 좋지만 또 안 도망갈 수도 있거든. 내가 무시한다고 해서 그가 무시가 되지, 되어지면 좋은데 안 되지는 경우도 있어. 자꾸 떠오르고 떠오르고 그러면 어떨 거야. 이게 그거는 이렇게 제, 사띠의 대상이다라고 생각해주면 더 좋아.
예, 알겠,
그러면은 그 힘들면 그냥 무시해. 어.
예.
그래 그래. 용식이 용식 패턴대로 그냥 무시해도 괜찮아.
알겠습니다, 스님.
근데 그러면은 이제 좋은 그 나쁜 것이라고 생각하고 무시해버리면 자꾸 좋은 것만 더 찾으려고 하는 경우가 생겨서 그래. 음. 하여튼 마음으로 뭐든지 일어나면, 음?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들은 다 대상이다라고 생각해주면 더 좋아.
알겠습니다, 스님.
아, 그러면은 이게 나쁜 것은 내치고 좋은 것은 자꾸 원하고 그런 일이 안 벌어지지.
예. 한 가지만, 한 가지만 더 볼게요, 스님. 그, 화가, 번뇌가, 화, 화, 화가 날 때, 그 번뇌니까, 마음이 화가 났구나. 내 마음이 화가 난 것은 아니다. 왜냐하면 나라는 것은 없기 때문에 내 마음이라는 것도 없다. 이렇게 생각해 주는 것도 지혜고 법의 조사죠, 스님.
그러나 그런 것은 있는 거기 때문에 내, 내가만 없지, 어, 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아니지. 일어난 것은 일어난 거거든.
예.
음, 근데 그걸 내가 화로 보지는 말라는 거예요.
마음으로 보죠.
어, 그냥 마음으로.
그냥 마음이 일어났구나 하면 되고만 스님.
그래, 그렇지. 그냥 마음이 일어났구나. 근데 내 마음이 아니야. 이?
예, 예.
그리고 거기다 화라고 하지도 말고.
예.
알았지? 어, 화가 일어났구나도 하지 말고 그냥 마음이 일어났구나 이렇게.
그러면 그것도 그 법의 조사 아니에요?
아, 근데 그거는, 그거는 그냥 알아차림이고.
법의 조사까지는 아니죠, 스님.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그,
그렇죠. 그렇게 알아차리는 건 아주 힘 있는 거예요. 화도 그냥 화가 아니고 그냥 마음이 일어났구나, 대상이, 대상이구나 그러면 아주 힘 있는 거예요.
한번, 예.
그, 스님, 그, 몸과 마음도 빤야띠죠?
음. 음, 그건 이제 자신의 지혜, 견해에 따라서 달라. 지혜가 있는 사람들, 사띠가 좋은 사람들은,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지혜를 볼 때는 다 빠라마타로도 볼 수 있어. 지금 이 수행에서 그러려고 지금 이 수행을 하는 거거든.
아, 예. 예.
근데 이제 모아로 볼 때는 그게 이제 빤야띠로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어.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수행은 몸의 빠라맛따, 마음의 빠라맛따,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 수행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마음이라고 하는 그 사실 자체는 빠나, 빠라마타인데, 어, 우리가 그걸 탐심이다, 진심이다, 뭐 슬프다, 어떤 무슨 감정이다, 뭐 괴롭다, 외롭다, 그런 마음들은 어쩌면은 내가 만든 하나의 빤야띠라고도 볼 수 있어요. 내가 만든 상. 근데 그거를 그냥 마음, 단지 일어나는 것, 대상 이렇게 보면은 그 빠라마타야. 근데 그렇게 보는 것은 지혜가 그렇게 보지, 지혜가 없으면 절대 그렇게 못 보거든. 그냥 탐으로 보고, 진으로 보고, 슬픈 것으로 보고, 나를 괴롭히는 것으로 보고. 그래서 탐진치를 삼독으로 보지 말라고 한 거예요. 탐진치를 삼독이라면 이렇게 정해놓고 딱 고정화시켜놔갖고 영영 가를, 가한테 벗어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예.
근데 마음이라는 것은 항상 아침에 오전에 법문해줬잖아. 변화되는 거기 때문에, 바뀌어지는 거기 때문에 고정되는 것이 아니거든. 얼마든지 내가 바꿔서 가를 대상으로, 마음으로, 빠라마타로 볼 수 있단 말이에요. 내 견해, 내 생각이 그렇게 빤야띠를 정해놓고 보는 거예요. 어. 가는 원래 빤야띠가 아니었어. 원래 그냥 실제요. 빠라마타였어. 그러니까 지혜가 나면 본래대로, 원래대로 그렇게 빠라마타로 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탐도 빠라마타고 법이기 때문에, 진도 빠라마타고 법이기 때문에, 번뇌가 빠라마타 법이기 때문에 가한테 끌려가지를 않지, 이제 반응하지 않지.
예. 예.
화나가지고 막 반응하고 막 화 부리고 하지를 않는단 말이에요. 가를 법으로 보기 때문에. 예. 그러면서 자신의 마음을 괴롭히지 않는단 말이야. 응? 법이 괴롭히가니? 법은 내 마음을 괴롭히는 게 아니잖아.
예.
음, 그러니까 그게 이제 바른 견해가 그렇게 되면 그래. 견해가 바르게 되면 생각도 바르게 생각되고, 사띠도 바른 사띠고.
아,
음.
그러면은 그렇게 몸과 마음에서 일어나는 그런 안 좋은 것들도 다 법으로 볼 수 있단 말이에요. 나를 괴롭히는 대상들도 다 법으로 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괴롭히잖아. 가한테 안 당해. 음, 가가 막 끌려가는 거를 이제 안 끌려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서글픈 슬픈 느낌이나 그 생각, 슬픈 감정이 일어나면은 이제 눈시울이 붉어지고, 붉어지잖아요, 스님.
예, 놔두면 붉어지고 자꾸 생각하면 더 불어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스님이 생각이 만들었구나 하고 지혜를 써주라고 그러셨잖아요. 근데 왜 그렇게 생각해야 하는지 좀 알고 싶습니다, 스님.
아, 나는 안 그리고 가고 그렇게 생각, 그렇게 지혜를 안 써주면, 그렇게 바르게 생각을 해주지 않으면 내 마음을 괴롭히기 때문에 나를 괴롭히잖아.
예. 예.
응?
아, 이 생각,
슬프다, 슬프다고 하면, 생각, 슬프다는 생각을 하면 더 슬픈 거예요.
예.
음, 자꾸 그 슬픈 감정, 괴로움을 더 막 갖다 불러다가 갖다 붙이기 때문에. 그게 더 슬퍼, 막. 그러니까 더 괴로워. 응? 사람들이 괴로우니까, 슬, 슬픈 것은 다 괴로우니까 울고 그러잖아. 어? 슬, 슬픔이 사실은 도사요.
알고 있습니다. 예.
<laughs> 도사라고.
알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지혜를 써줘야 된단 말이지. 괴롭히지 않을, 괴로움을 안 당하려면. 응?
예. 그러니까 생각이 만들었구나, 하, 이 생각이 지혜고, 바른 생각이고.
생각, 오케이, 생각이 만들었구나 그러면 그게 지혜예요.
아,
생각을 만들었는데 그, 그 자체가 만들어서 그렇게 슬픈 건데 슬픔이라는 그 자체가 있지를 않는 거였어.
예.
근데 그 생각이 만들었기 때문에 음, 네가 만들어서 이렇게 됐구나라고 아니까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니까 가한테 안 당하지. 슬픈 것이 안 되지. 그렇잖아.
예. 그, 그런데요. 이 생각이 잘못돼서 마음이 그런,
예를 들면 어떤 그 느낌이 마음에서 일어나는데 그 생각이 그거를 슬프다라고 해버려요. 그러니까 슬퍼서 막 괴로웠단 말이에요. 그냥, 그냥, 그냥 느낌은, 그냥 느낌은 그냥 슬픈 것도 아니고 괴로운 것도 아니었어. 그냥 느낌이 그냥 일어나는 것 뿐이란 말이에요. 아니, 일어나는 성품이 있기 때문에 그냥 일어나는 거였어. 근데 일어나는 걸 갖다 생각에 딱 추측을 한단 말이에요. 그 느낌을 갖다가. 슬프다라고, 또는 화나고, 또는 좋다라고. 음. 그렇게 갖다가, 그다가 그렇게 붙여버려. 음. 하나의 슬픈 거, 하나의 좋은 거, 하나의 괴로운 거, 이런 걸 붙여버린단 말이에요. 그 생각이.
그러면 가 일어난 것이 잘못된 게 아니라 그 생각이 좀 잘못됐지. 그 생각을 고쳐줘야 돼. 음, 바르게. 그 생각을 바르게 고친 것이 어떤 거야? 그 바른 생각은 뭐냐면 그 일어나는 걸 단지 그냥 일어나는 것. 음, 그냥 대상이다, 마음이다. 그냥 일어나는 것이구나. 일어나는 건 내가 어쩔 수가 없다. 이거는 본래 그 자연의 이치이기 때문에 그것이, 그것이 집자라고 할 수도 있어. 고성제라고도 할 수 있다고. 지혜가 있는 사람은 그렇게 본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고성제이기 때문에 성제이기 때문에 안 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쪽에서 생각을 바르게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 바르게 하는 것이 지금 고성제를 보는 거예요. 음, 그 일어나는 것을 갖다가 슬프다라고 안 붙인단 말이에요. 좋다라고 안 붙인단 말이에요. 음, 괴롭다라고 그 느낌에다가 안 붙인단 말이에요. 붙이지 않는단 말이에요. 음, 그 붙이는 것이 빤냣띠요. Understand?
예, 알겠습니다, 스님.
그리고 또
예, 이상입니다.
오케이. 어, 잘했어.
예, 감사합니다, 스님.
예, 그거 지금 인터뷰 잊지 말고 항상 상기하고 써먹어야 돼?
예, 예.
음, 그래, 그래.
반복해서 듣겠습니다, 스님.
어쨌든 뭐, 어디서, 어, <laughs> 그게 이제 일상에서 써먹어야 된단 말이야.
예, 그럼요.
음, 오케이.
그러고 있습니다.
음.